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랑하여 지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사랑하여 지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하시는 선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분명하게 알게 되고 그 길을 가는 과정이 진리 그리고 진실인 것, 그리고 그 길 끝에는 생명이 있음을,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는 거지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도 주님처럼 올 한 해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과 함께 계속해서 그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한 말씀을 올 한 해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사랑하여 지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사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말씀이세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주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를 향해서, 죽음을 향해서, 그리고 영원한 생명 곧 구원을 향해서 이제 마지막 생을 보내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사랑하고 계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말씀을 들려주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소위 세족식을 행하는 모습으로 사랑하시고, 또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나누시는 성찬식을 통해서 사랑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새 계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십오 절의 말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여기서 이 계명은 구약에 기록되어져 있는 계명, 모세를 통해서 내려주셨던 계명, 그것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새 계명이십니다. 예수님의 그 새 계명의 핵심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제자들을 사랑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제자들을 지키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끝까지 그 사랑을 지키셨다, 그 제자들을 사랑했다, 그 제자들을 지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지키셨는가? 제자들을 향해서 제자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제자들이 어떻게, 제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그 제자들을 향한 그 사랑에 조금도 변함이 없이, 조금도 흔들림이 없이 그 제자들을 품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희생하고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비록 예수님을 배반하는 제자가 나타나도, 비록 예수님을 부인하는 제자가 나타나더라도, 비록 예수님을 이제 떠나서 멀리 도망치는 그런 제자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마음에는 조금도 변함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꺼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고 기꺼이 주님의 몸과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기꺼이 주님의 그 거룩한 피를 십자가에서 흘려 주셨어요. 주님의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뜻이기에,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에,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지키시면서 제자들을 그렇게 사랑해 주신 것이에요.
그러시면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라고 하시는 내용의 말씀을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는 이후로 세 번이나 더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십삼 절에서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킨다. 이십사 절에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계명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이제 새 계명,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과 이제 연결시켜서 말씀을 한다면, 나를 사랑하면, 나를 사랑하면 서로 사랑한다, 서로 사랑하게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사랑하여 지켜가는, 사랑하여 사랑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해를 보내라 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사랑의 마음, 정성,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됩니다. 마음, 마음의 최고의 마음은 행함과 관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거기에 합당한 행동이 따라온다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어, 어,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의 모습, 마음의 행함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런 것으로 정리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가 달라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자세도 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의 자세도 달라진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모습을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매주 어, 토요일 새벽마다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오늘 이 한 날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면서 나아가게 되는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하나하나 잘 정리하고 정돈하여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하도록 이 한 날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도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그렇게 토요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를 준비하는 날로 보내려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는 그 거룩한 날, 그 전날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당일날 아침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준비를 하십니까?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도 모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준비, 나아갈 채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의 몸, 우리의 가짐, 그것을 잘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가는 날 내가 입어야 될 옷도 좀 미리 준비해 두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몸도 깨끗하게 씻고 머리도 감고 예쁘게 화장도 좀 하고, 이걸 바를 거 바르고 찍을 거 찍고 그릴 거 그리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예배, 그 예배를 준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입던 거 다시 꺼내서 툭툭 털어갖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발걸음에 내가 신고 가야 될 그 신발도 한 번쯤 쓱 한번 닦아주는 그런 모습, 그런 정성, 그런 마음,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한 주간의 삶을 똑같이 살아가면서 똑같은 모습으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날은 몰라도 내 이날만큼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내 마음을 표현해서 나아가는 날이니 내가 그렇게 내 사랑을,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되겠다. 사람에게 보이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오는 날이다. 하나님 앞에 나오니 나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나의 가장 선한 모습을, 나의 가장 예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정성으로 그렇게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처음에 여러분들의 신앙은 그렇게 시작되어졌습니다. 그지요? 그 하나님 만나러 나아가는 그 시간이 너무 귀하고 너무 값지고 너무 은혜스러워서 예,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예, 예뻐 보이고 싶어서 정성껏 정성껏 준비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준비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시간이 계속 흐르면서 그게 그냥 너무 익숙해져 갖고 너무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면서 그렇게 예배를 준비하는, 예배를 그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가 많이 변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 그 사랑의 첫 모습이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예배를 향해 나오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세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오면서 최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그렇게 정성껏 준비하는 그러한 모습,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년 여러분들에게 그런 마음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그렇게 정성껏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그 사랑을 보여달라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잘 마음에 담으시면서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그 거룩한 날이라도 정성껏 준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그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또 한, 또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제자들을 사랑하는 것, 사랑, 제자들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드린 드린 것처럼 부족한 제자들, 배신하는 제자도 있고 부인하는 제자도 있고 도망치는 제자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들을 끝까지 목숨을 다해 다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받아주시면서 그렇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너무 터무니없는 질문을 하더라도 전혀 엉뚱한 행동을 하면서 나아가더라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 받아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이 있어요. 먼저는 가족들이 있지요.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여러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터에서 만나게 되는 동료들이 있을 것이고, 지역에서 만나게 되는 지역의 주민들이 있을 것이고, 여러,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살고 있는 그 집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의 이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신앙 공동체를 꾸려서 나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우리들이 만나고 있는 그 사람들, 그것을 좀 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이다. 맡겨주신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맡겨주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거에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해도 포함이 됩니다. 용서도 포함이 되고 용납도 포함이 되고 허용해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희생하는 것까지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성품을 가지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실망스럽지 않았을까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여기기도 하지 않으셨을까요? 이런저런 비판의 소리들, 이런저런 비판하고 싶은 말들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인간적인 마음이 한번 표출되어진 때가 있었지요. 내가 도대체 언제까지 너희들을 기다려야 되냐? 이제는 좀 정신 차릴 만도 한데 언제까지 내가 그래야 되느냐라고 그 인간적 인간의 성품 속에서 나오는 그 마음을 표출하실 때도 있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자들을 끝까지 품어 주셨어요. 끝까지 용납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 우리들이 해야 할 사랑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인 거지요. 이해하는 사랑, 용서하고 용납하는 사랑, 받아주는 사랑, 안아주는 사랑, 손잡아주는 사랑, 위로해주는 사랑. 그 사랑을 우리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게 되면 얼마든지 우리는 수많은 비난, 비판, 불평, 원망 이런 것들을 끝없이 토해낼 수 있습니다. 내 마음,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 비추어 볼 때 거기에 맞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심지어는요, 자기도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마음에 드세요? 아니지요. 도대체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도대체 나 자신도 내가 이해가 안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다른 사람인들 어떻게 만족이 되겠어요? 처음에는 만족하지요. 처음에는 멋져 보이고, 처음에는 아름다워 보이고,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여요. 근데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요, 그 매력적으로 보이던 게, 예, 미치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저희 와이프가 저를 보면은요, 과묵하고 말수도 별로 없고 듬직하고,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매력적이었다는 거예요. 예.
근데요, 지금은요, 아, 지금, 지금, 지금보다 훨씬 더 전에요. 당신은 너무 답답하대요. 답답하대요. 그럴 때마다 제가 그러죠. 왜 언제는 매력적이라며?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 안 그러세요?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에도 친구끼리도 우리 성도들끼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다 좋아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그 좋은 게 싫은 게 되고, 좋은 게 나쁜 게 되고. 인간적인 예수님, 인간의 성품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도 안 그러셨을까요? 그리고 이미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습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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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팔아먹을 놈인데, 저거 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할 놈인데, 다 도망갈 놈들인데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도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면 지키리라. 사랑하여 지킨다. 사랑하면 서로 사랑한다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이런저런 많은 비판의 말들, 불평의 말들, 서로 안 맞는 말들, 서로 다른 말들 그동안도 많이 쏟아내셨잖아요. 그랬으면 이제 그만하고, 그만하고 이십사 년은, 이십사 년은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이해하고, 서로 화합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용납하고 손잡아주면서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들이 서로 서로 사랑하게 된다 하셨으니, 하나님을 사랑하시니 서로 사랑하시는 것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이십사 년을 그렇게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바라보시지요. 어떻게 사랑스러워 보이, 보이십니까?
지금만 사랑스러워 보이지 마시고 이십사 년 일 년 내내 그렇게 좀 사랑스러워 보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여러분 다 사랑스러워 보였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 저라고 뭐 별다를 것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도요, 때로는요, 다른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고요. 저도 다, 또 때로는 다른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도 제가 목사인데, 제가 목사인데 왜 이런 마음이 제게 있어야 합니까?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하나님을 더 닮아가게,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나에게 힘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거지요. 여러분들도 그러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바라보시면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들 하나하나 올 한 해 바꿔주시면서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로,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로 바꾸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이십사 년에는 좀 더 성장되기를 원하고, 우리 서로 서로 사랑하는 우리의 사랑의 자세도 한층 더 성숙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복된 교회가 이십사 년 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여 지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게 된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그 사랑을 하나하나 다시금 확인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한층 더 성장돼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